설파에 설파 말을 마치다. 친히 거문고를 들어. 거문고 누가 들었어? 황이 들었다라는 거 알아주시고, 홍랑을 주며 왈 왈왈왈 또 지저대네요. 말하기를 낭자는 너는 재주를 다하여 활약하는 곡조를 타라. 즐거운, 화평하고 즐거운 그 곡조를 타라고 하네요. 홍랑이 미소하고 이 미소는 정말로 웃는 게 아니겠지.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거문고를 받아 한 곡조를 타니, 이 기역의 곡조 그리고 이 니은의 곡조를 잘 봐야 돼요. 자, 한 곡조를 타니 그 소리, 내가 이렇게 세모를 친 이유는 화창방탕하여 그 소리가 너무나 온화하고 맑고 방탕하다. 그런데 진짜 이런 마음일까요? 아니겠죠. 이 곡조는 홍랑의 마음이 아니에요. 홍랑은 절대 지금 화창하고 방탕한 상태가 아니라는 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 노래는 속마음과 또 뭐야? 반대되는 노래를 지금 연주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겠지. 자, 이 노래의 성격이 3월 춘풍에 백화가 만발한 듯 모든 꽃이 와 좋은 듯, 오릉소년이 꽃미남들이 멋진 말을 달리는 듯 언덕의 버들은 비기운을 띄었고 물가에 갈가마귀 분부하게 춤춘다 해서 뭐 대구법, 비유적 표현 등등을 통해서 이 한 곡조에 대한 설명을 했다라는 게 보면 되겠죠. 황자사가 호탕함을 이기지 못하여 장을 걷고, 아 이제 넘어갔네요. 그 전까지 이 장 안에 둘이 갇혀 있었는데 얘가 지금 마음을 돌린 것 같네. 이거 치워버려. 술이나 한잔 더 해야겠다. 자, 장을 걷고 좌우를 돌아보아 다시 술상 배반을 내와 홍랑을 의심치 아니하거늘, 아 이제 홍랑을 의심하지 않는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옥수로 고운 손으로, 여러분들의 손, 예쁜 손 줄을 골라 한 곡조를 타니 그 소리 쓸쓸하나 강개하다. 아까 위에 있는 곡조는 화창방탕, 밑에 있는 건 쓸쓸강개. 요 관계 당연히 뭐겠어요? 대비겠죠. 기역과 니은. 그리고 기역과 니은 중에 누구야? 홍랑의 마음과 맞아떨어지는 건 기역이 아니라 요거라는 거. 이게 홍랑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다라는 거. 홍랑의 마음을 대변하는 노래가 되겠죠. 소상방죽에 저녁비가 떨어지고 새회청충에 찬바람이 일어나니 대구적 표현은 자꾸 쓰이고 있죠. 뭐 깊숙하게 들어가지 말고요. 이 소상방죽이나 새회청충 모두 위에 거랑 비교해 본다면 위에 거는 아주 아주 좋은 시절 이야기했다라면 요 곡조는 지금 쓸쓸하고 관계하기 때문에 아, 안 좋은 비애와 관련이 있겠죠. 뭐 소상방주 길게 설명하지 말고 요게 소상강에 대나무에 뻘건 게 묻었다라는 건데 임금이 순임금이 죽었을 때 그 아내들이 거기서 눈물을 흘렸다라는 고사예요. 그렇다면 말 그대로 이 소상방주는 여인의 절개를 관습적으로 할 때 쓰는 말이다. 뭐 구체적인 이야기까지는 외우지 말아요. 그냥 소상방주, 맞다. 여인의 절개를 관습적으로 표현하는 거였지. 그러니까 절개를 지키는 그런 한이 되겠지. 남편이 죽었다고. 세외청총에 찬바람이 일어나니 먼 변방의 무덤이라는 거예요. 즉 가까운 데 있는 것도 아니고 저 멀리 있는 변방에 무덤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한이 맺혀 있을까요? 요것 또한 중국 고사라는 거. 그렇다면 이 부분에서 중국 고사 인용 일어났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찬바람이 일어나니 뭐 촉각적 심상 있죠? 강상의 나뭇잎이 풍운에 소슬하다, 으스스 쓸쓸하다, 으스스하다. 천해에 기러기 애원이 소리하니, 아유 기러기, 우리 항상 새 나오면 뭐야, 새가 애원이 슬퍼하면서 애달퍼하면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정말 저 새가 슬플 수도 있죠. 근데 문학작품에서는 보통 새가 나온다라면 뭐로 봐라? 감정이입. 그럼 여기선 누구의 감정이 이입됐다? 뭐 화자? 헛소리 하지 말고 홍랑의 감정이 이입됐겠지. 홍랑의 마음을 대변하는 그런 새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너무너무 슬프게 연주를 하고 있답니다. 일자가 모든 사람이 추연한 슬픈 빛이 있어 소주와 항주의 기생들이 무난히 괜히 눈물을 머금더라. 즉 주변 사람들이 그 슬픔에 울음이 터지는 게 되겠지. 홍랑이 이에 곡조를 변하여, 아까 전에 요 한 곡조, 그 다음 이 한 곡조, 그 다음 곡조가 또 변했네요. 소연을 거두고, 즉 가는 줄, 거문고의 가는 줄이에요. 가는 줄을 거두고 대연 굵은 줄로 바꿔가지고 우조를 아래니, 우조도 한 곡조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면 이 니은과 이 디귿이 같은 의미로 묶여야겠죠. 당연히 슬픈 상황에서 다시 기쁜 노래를 친다라면 그건 또 이상한 이상한 사람이겠지. 그 소리가 또 비창관계하여 쓸쓸관계, 비창관계 똑같겠죠. 그렇다면 니은과 디귿이 같은 의미로 묶였다라고 알아둘게요. 그러니까 얘네랑 얘는 대조, 얘랑 얘는 같은 의미가 되겠지. 불평한 심사와 오열한 흉금이, 흉금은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심금을 울린다 그러죠. 일자를 경동하니, 그렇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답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경동, 나비 엔 미안, 마음을 울리니 주중제이니 여기 모여있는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일시에 읍하하더라. 흑 흥랑이 거문고를 밀치고 열렬한 빛이 미우에 가득하여 왈. 자, 그럼 여기서 열렬한 빛이 미우, 이마 근처를 미우라 그래요. 그렇다면 쫙 했을 때 이마에 따다단 빛이 쫙 보이는 게 되겠지. 뭔가 결심한 게 되겠죠. 알다시피 이제 죄를 벗어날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다면 지조를 지킬 방법은 하나죠. 말 그대로 지금 죽음을 결심하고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외칩니다. 유유창천아, 홍랑을 내실제 하늘아, 나를 만들 때 그 근본은 천이하시고 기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천하게 했지만 마음은 강렬히 하여, 그래 마음은 강렬하게 날 만들어줬지. 지조절개 굳건하게 만들어줬어. 광활한 세계의 일신을, 이 한 몸을, 이 넓은 세계의 이 한 몸을 용납할 땅이 없으니 청강어복 굴삼려 읽어보세요. 말 그대로 굴원처럼 굴욕적 생활을 하지 않고 자살을 결심하겠다. 즉 쫓을지라. 말 그대로 지금 죽음을 결심했다. 바라건대 첩이 죽은 후에 신체를 건지지 마라. 죽어서라도 나 깨끗한 땅에서 놀게 해줘라. 말 그대로 죽은 뒤에 내 몸 건들지 마. 요게 되겠지. 의지가 되겠지. 난 죽은 뒤에라도 내 몸에 손대지 마 라고 말을 마치며 몸을 날려 강심에 뛰어드니, 요 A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A 부분 다시 지우고 깨끗하게 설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오호 석재라. 여기서 석재라가 나왔는데 통제라 이런 표현으로도 많이 나와요. 오호 석재라, 오호 통제라, 오호 참으로 슬프도다. 필경 과연 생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예고편 같이 과연 홍랑은 어떻게 될 것인가, 홍랑의 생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당연히 이 말을 하는 사람의 생각이 들어가 있겠지. 이거 뭐라고 우리? 서술자의 개입. 어려운 거 퀄리티 뭐야 앨리스? 편집자죠. 논평. 오케이. 자, 중간 생략됐고요. 중간 생략된 거 할 시간 없어요. 넘어가요. 지금 다 날려먹고 하느라 힘들어 죽겠어요. 차시 이때 연옥이가 연옥이 누구냐 말고도 홍랑의 베스트 프렌드이자 종이에요. 홍랑의 죽음을 듣고 발을 구르며 통곡하고, 베스트 프렌드라고 했잖아. 당연히 죽었으니까 너무너무 슬프겠지. 관문을 두드리며 말하기를, 자, 관문은 당연히 그 황이 있는 곳이 되겠지. 황에게 가서 말한 거예요. 황자사 있는 곳 가서. 소녀는 강남홍의 차환이러니, 차환의 뜻은 젊은 계집종.
즉 기생이라고 종이 없는 게 아니라 뭐 똑같죠. 여기 춘향이로 가버릴까? 그러면 이 연옥이가 누가 돼? 탁 향단이 나와줘야지. 춘향과 향단의 관계다. 요런 이야기가 되겠지. 이름은 연옥입니다. 홍랑도 부모 친척 없고 소녀도 부모 친척이 없어요. 그래요. 우리 둘 다 사고무친, 혈혈단신, 고립무원, 고단한 신세로 노주가, 여기서의 노주의 뜻은 종과 주인이 돼요. 그럼 종과 주인이니까 홍이랑 연옥이, 그럼 노주가 상의하여 서로 친한 정이 형제 고륙과 다름이 없더니 홍랑이 이제 무죄의 강중의 원혼이 되어 남은 뼈를 거둘 수가 없으니 원컨대 너 힘 좀 내줘. 관력을 빌어, 관가의 힘을 빌어. 야, 뼈라도 묻어야 되지 않을까? 자사가 그 뜻을 참혹히 여겨 나쁜 놈이네 치 때문에 죽여놓고 관선 10여 척을 주니 옥이가 10여일을 강중을 배하며 울며 찾되 종적이 없거늘 어쩔 수 없이 집에 돌아와 주가와 지전을 갖추어, 뭐 과일하고 전 같은 거 갖추었대. 그럼 과일하고 전을 왜 준비했을까? 당연히 못 찾았다나. 그렇다면 원혼이라도 달래줘야 되잖아. 제사 준비하는 거예요. 제사 준비. 강상의 초혼하고, 초혼 결혼, 뭐 첫 번째 결혼 이런 게 아니라 뭐 김소월의 초혼이란 작품인데 혼을 부르는 행위예요. 홍랑아 잘 가라, 홍랑아 잘 가라. 그래서 죽은 이를 부르는 그런 행위고요. 홍랑이 입은 의상과 폐물을 강중에 던지고 우니, 왜 우리 사람 죽을 때 무덤에도 그 사람이 아끼던 거 뭐 물건 같은 거 넣어주죠. 그런 행위를 한 거예요. 행과객과 사공 어부들이 눈물을 안 흘리는 일이 없더라. 다시 아까랑 똑같이 다 울더라. 안 슬퍼? 야, 너네도 슬퍼야지. 서술자 개입. 오케이. 자, 옥이 우리 신 잘 듣고 있지? 초혼을 맞고 요거 마치고 집에 돌아와 보니 적적한 누대에 티끝이 자욱하고 외롭고 쓸쓸한 문전에 거친 풀이 무성하니, 배경묘사를 통해서 인물의 심리를 드러내는 것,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찾을 수 있지. 센스지, 센스. 아, 배경묘사구나. 아, 인물의 심리가 저렇구나. 똑같은 심리를 드러내고 있구나 라고 알아주시고, 전일 풍류에 자취를 물을 곳이 없어. 다만 문을 닫고, 그러니까 전날 밤 제가 어떻게 됐는지 그걸 물을 데가 없어. 주야로 호곡하며 황성간 창두를, 창두의 뜻은 이제 남자종, 즉 황성에 보낸 남자종. 황성에 누가 있으니까 이제까지 등장하지 않던 누구? 양창곡이 여기 있어. 양창곡이. 그래서 밤낮 기다리더라. 차설. 자, 여기서 문학작품에서 중요한 게 차설이라는 표현. 차설이 나오면 뭐냐? 한편, 요런 식으로 차설이란 단어를 쓰는데, 여기서 이제 장면 전환.
할 때 차설이라는 표현 써주면 돼요. 알겠지? 양공자는 누구야? 당연히 아까 양창곡이 되겠지. 항주 창두를 보낸 후 말 그대로 그 전에 항주에 남자종을 보냈었어. 객관의 적적한 심사가 날로 더하여 과일을 기다리더니, 먹는 처먹는 과일 아니죠. 당연히 과거 시험 일을 기다렸겠지. 마침 조정의 변이 있어 과거를 뒤로 미루니, 여러분과 똑같네요. 이 당시에도 변이 있으면 과거를 뒤로 미루고 여러분들도 미뤄졌죠. 이준아. 뭐 감정이입해봐. 오히려 몇 달이 격하였는지라 공자가 고향을 생각하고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하더니 일일은 서안을 의지하여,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갈게요. 서안을 의지하다, 책상을 의지하여. 그래서 이 서안이 책상이야, 책상. 쓰고 있지? 의지하여 한 곳에 이르니 갑자기 책상에 의지해서 어딜 갈까요? 움직이는 책상도 아닐 것이고, 십리강산에 홍련화가 성개했거늘 지금 책상에 앉아있다가 갑자기 십리강산이 나오고 홍련화 꽃이 잔뜩 펴 있어요. 당연히 여기서 이 꿈, 드램으로 쏙쏙쏙 들어간 <clears throat> 장면이 될 것이다. 즉 꿈을 꾸는 장면이야. 자, 홍련화가 성게, 여기서 홍이네, 홍. 한 가지를 꺾고자 하다가 후련 광풍이 대작하여 물결이 일어나며 꽃가지, 이 홍련화 꽃가지가 꺾어져 강중에 빠졌대. 그럼 홍 누구요? 홍랑. 강에 빠졌잖아요. 말 그대로 홍랑의 상황을 꿈을 통해 본게 되겠지. 아깝고 놀라 소스라쳐 깨달으니 남가일몽이라, 헛된 꿈이다, 개꿈이다. 마음이 상서롭지 아니하여 하더라. 수일이 못하여 호련 항주, 그 아까 전에 여기서 창두, 황성간 창두는 얘는 기다리고 얘는 이제 지금 막 도착했네요. 홍랑의 서간을 드리니, 아, 홍랑이 편지를 썼구나. 공자가 반겨 떼어보니 하였으되, 그럼 여기서부터는 홍랑의 편지 내용이 되겠죠. 천안첩인 강남홍은 일봉서찰을, 하나의 편지를 양상국께 올리나이다. 첩에 명도가 기박하다. 말 그대로 명도, 운명과 재수예요. 말 그대로 내 운명과 재수가 기박하여, 한마디로 나 사납고 운수가 사납다 이거, 재수없다 이거야. 어려서 부모의 교훈을 모르고 자라서 몸이 청루, 기생집이라고 했죠. 청루의 천한 몸이요. 자신의 신분 제시하는 게 되겠지. 천한처지라는 군자의 버림배라. 요게 좀 슬퍼요. 군자가 말 그대로 군자라는 남자들이 한번 타고 그냥 버리는 배다. 그래서 자신의 비참한 처지를 얘기하는 거야. 자기가 기생이잖아. 그러니까 한번 타고 버리는 배예요. 나는 오직 일평고신이, 일평고신 외로운 처지에 이 한번 지기를 만나 마음 맞는 친구를 만나가지고 청산녹수에 품은 소회를 의논하고 영문백설에 감춘 바 시부에 화답하며 평생의 소원을 이룰까 했더니 그냥 친한 친구 만나가지고 저렇게 편지나 보내고 이렇게 지내려고 했었다라는 게 되겠지. 시나 쓰면서 살라 했는데 뜻밖의 널 보게 됐지. 뜻밖의 이 국현을 만나 흉금이 상조함에 말 그대로 간담상조랑 똑같은 말, 너무너무 친해졌다 라는 게 되겠지. 간담상조. 그치? 너와 나도 우리 간담상조 너무너무 친한 사이. 강비의 해패함을 효칙하고 뒤에 뜻풀이 나와 있어. 말 그대로 전설 속의 신녀가 해패하다. 여자가 남자한테 애정 표현해 주는 거, 말 그대로 애교 떠는 것들을 이제 본받아 가지고 나한테도 해패함을 보내주도록 열심히 보고요. 건지를 소임함을 허하샤. 말 그대로 내가 당신의 첩이 되는 것을 허해 주셔서 첩으로 거두심을 약속해 주시니 군자의 말씀이, 여기서의 군자는 누가 돼? 양창곡이 되겠지. 금석, 금과 돌멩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믿는다 이거야. 믿는다. 천첩이 하해같이 말하더니, 자, 우리가 이렇게 즐거울 줄만은 알았겠죠. 그런데 조물이 시기하고 천지신령이 방해하고 저 쓰레기 같은 소주자사 환공이 망망 음탕한 마음으로, 말 그대로 나쁜 음탕한 마음으로 창기를 천대하고 이해로 달래며 위세로 겁박하고 악강정 남은 풍파가 전당호에 이르렀으니 여기까지 나쁜 바람이 나에게 지금 다가오고 왔으니 그럼 이제까지의 상황을 중요 말 그대로 저 새끼가 나를 너무너무 지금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나를 취하고자 괴롭힙니다. 요약 제시. 오케이? 5월 5일 뭔 날이야? 천중지절 말고 배운 거. 단, 오, 그렇지. 5월 5일 단오가 되겠지. 이 좋은 계절에 경도회를 이름하여, 자, 경도회를 핑계 삼아 경도회 배타기 놀이를 했었대요. 그때 5월 5일에. 한마디로 5월 5일이잖아. 배 타러 가야지. 당연히 배 타는 놀이 하는 날 아니야? 첩을 겁받고자 하니 간신히 부지하는 목숨이 새장새요 그의 세요 그물 속에 물고기라 쳐 잡혔어요. 말 그대로 그놈의 새장 속에 새가 내가 돼버리고 그물 속에 물고기가 돼버렸어요.
대구, 비유, 자신의 처지를 새와 물고기에 비유하고 있다는 거 checking. 지척청파에 몸을 던져 죽는 선비를 쫓으려 하나, 그래 죽을라 그랬어. 나 그냥 아유 그냥 간단하게 죽을라 그랬는데 망부산 뒤에 오는 행인을 보지 못하니, 망부산 뒤에 말 그대로 여기선 양공자가 되겠지. 당신을 내가 보지 못하니 어복고오니 물에 빠져 죽은 그 억울한 영혼이 영욕은 잊었으나 영욕 한마디로 치욕스러움. 그 새끼한테 내가 당하진 않았, 그건 있겠지. 하지만 백마간의 참견에 남은 한은 난설이라 말 그대로 설명하기 어렵다. 난설 설명하기 어렵겠네요. 나 한이 너무 쌓이네요. 바라건대 아우 너무 착해. 여기서 공자는 천첩을 떠나지 못하지 마시고야. 떠나지 마시고가 아니라 떠나지 못하지 마시고 날 잊어요. 청운의 뜻을 두샤. 청운 푸른 구름 말 그대로 이건 보통 우리가 부귀공명 또는 입신양명 요럴 때 청운의 뜻이래요. 어디선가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이 작품 청운의 단어 뜻풀이를. 금이로 고향에 돌아오시는 날 금이환향 말 그대로 성공해서 돌아온 날 고정을 생각하샤 적은 돈으로라도 강상고운을 위로하여 우리 옛정 생각해가지고 죽은 뒤에 나 위로나 좀 해줘. 첩이 죽은 후 알미인은 즉 상공의 영기함을 흐망할 것이요. 내가 죽더라도 당신의 지체놓고 귀해진 것을 흐망 사모할 것이며, 사모하다 국현 흐망? 만일 정녕 민별치 않은 즉 만일 정녕 흔적이 민별 아예 없어지다 흔적이 아주 없어지지 않다라면 명부에 발언하여 명부 죽은 세상에 소원 빌어서 차생에 티끝 같은 인연을 후생에 기약할까 하나이다. 100냥 은자를 보내오니 내가 가진 돈 다 가져가라. 객중부비를 도우샤, 객중부비를 도우샤 일하는데 써서 없어지는 거. 그러니까 당신 용돈 죽는 사람으로 하여금 먼 저승에서 연연한 생각을 애틋하게 그리워하다. 1분이나 덜게 하옵소서. 붓대를 잡음에 흉금이 막혀 마음이 막혀 생리사별의 외포를 다 고치 못하였더라. 아주 그냥 슬픈 마음 다 이야기할 수가 없겠네요. 마무리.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됐죠? 선생님은 바빠요. 그 다음 작품 또 찍어야 되네. 빠빠이.